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이백삼십삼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개가란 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개가. 개가를 올리다. 승리의 개가를 올리다. 뭐 개가를 부르다. 뭐 그렇게 되겠죠. 네, 개가입니다. 네, 개가. 개는 즐길 개 또는 승리의 노래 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겼다 할 때 하는 개입니다. 노래가예요. 개가는 이겨서 부르는 노래, 승리의 개가 할 때 이제 개가가 되겠습니다. 글자를 보면 개자는 어, 잘 안 쓰는데 어, 모양도 조금 우리가 접하기 힘든 그런 글자입니다. 자, 이 어찌기라는 글자와 안석괴라는 글자가 합쳐졌습니다. 어찌기라는 글자는 좀 모양이 어디서 본 적 있을까요? 네, 별로 보기 힘들죠. 매산 아래에다가 이렇게 콩두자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원래는 어, 어떤 타악기, 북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북이 있어요. 북. 북이 있는데 여기 뭐 또 발이 있겠죠. 네, 이런 이제 북 모양이다. 근데 윗, 윗부분에 이런 것은 어, 뭔가 이렇게 좀 깃을 꼽았다든지 이 모양을 나타내기 위해서 막 그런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북 모양의 글자다. 북을 뜻하는 글자는 우리가 북고자가 있죠. 북고자도 이것과 비슷하죠. 보면 네, 이 부분이 비슷합니다. 앞에 부분이 콩두자가 들어가서. 그래서 북의 모양이고, 안석괴다. 안석이라는 것은 막 사람이 걸터앉는 막 책상 같은 거 또는 탁자 같은 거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두 개가 합치면 글쎄요, 어디 탁자 자리에 앉아서 북을 막 친다고 할까요? 즐거워서. 그래서 즐긴다. 그리고 노래를 부르므로 옛날에 노래 부를 때는 막 전쟁을 나갈 때라든지 이기고 돌아왔을 때 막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즐기다, 승리의 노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막 자주 쓰는 글자는 아닙니다만 모양을, 이 모양을 좀 유심히 보시고 북고자와 조금 닮은 모양이다. 그래서 뭔가 좋아서 북을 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떨까요? 자, 노래가는 이 가짜입니다. 이것도 노래라고 할 수 있어요. 사실은 이것은 오를 가짜가 있죠. 오를 가를 두 개 아래 위로 합친 것이죠. 그리고 하품흠입니다. 하품은 입을 벌리는 모양이죠. 입을 벌리고 노래를 부르는 모양이에요. 그렇죠? 입을 벌리고 노래를 부른다. 그것이 노래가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것은 성을 얘기할 때 우리가 어, 나는 이가예요, 김가예요, 박가예요 할 때 어, 가를 씁니다. 김씨, 이씨, 박씨, 씨는, 씨는 남을 이제 성씨를 높여서 부르는 말이고, 일반적으로 할 때는 뭐 자기 성을 얘기할 때는 뭐 김가다, 박가다. 예. 남에 대해서는 김가, 이가, 박가 이렇게 얘기하면 좀 실례죠. 김씨, 이씨, 박씨 이렇게 해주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이것이 왜 노래라는 뜻을 가지느냐? 노래를 부르기 위해서는 입을 벌려야 되겠죠. 물론 여기 입을 벌리는 모양이 있습니다만 이 글자 아닌 이것만 가지고 생각할 때 여기서 보면 입이 있습니다. 입이 있는데 소리가 나오는데 꺾여서 나온다는 것이죠. 소리가. 소리가 일자로 이렇게 나오지 않고 이렇게 꺾여서 나온다. 이래서 소리가. 그러므로 보통 얘기보다 좀 크게 얘기한다든지 이렇게 되겠죠. 노래 부를 때는 아무래도 좀 크게 해야 되겠죠. 꺾여 있어 나오는 어, 소리가 나오는 모양이다. 그래서 합쳐져서 노래가 되고 또 입을 하품을 합쳐서 더욱 노래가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막 알다시피 개가는 개선가를 줄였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개선해서 돌아올 때 부르는 노래다. 개선을 축하하는 노래다. 그래서 개가를 올리다. 승리의 개가. 개가를 저는 개가를 올리단지 울리단지 생각해 봤습니다. 사전에는 개가를 올리다 나와 있습니다. 개가를 올린다. 개가를 그냥 울리는 것이 아니고 올리다 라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흔히 쓰다 보면 야, 개가를 울린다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올리다가 사전적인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 개선을 축하하는 노래다. 이 개선이라는 것은 승리를 하고 선은 돌선자요. 돌아온다 할 때. 이것은 앞에 시간에도 나왔습니다만 어, 돈다는 그런 뜻이죠. 깃발이 있고 기 아래에서 사람이 발, 발을 가지고 돈다 그런 뜻입니다. 그 싸움을 이기고 돌아온다. 단순히 돈다는 뜻도 있지만 돌아온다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개선에서는 돌아온다 이렇게 되겠죠. 개선행진곡이 있죠. 유명한 뭐 그런 것도 있고 개선장군 할 때도 이 글자를 쓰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막 이집트의 어느 어, 개선장군이 귀환하는 돌아오는 개선하는 모양이 뭐예요. 여기 막 흑인들이 노예인가요? 떠받치고 위에 당당하게 서서 돌아오죠. 막 사람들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야자수 잎이라든지 이렇게 뭐 던지고 축하하는 막 그런 모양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페라 아이다의 개선행진곡 할 때 나오는 그런 장면 느낌도 듭니다만. 네. 자, 가짜와 관련된 걸 한번 어, 조금 한번 검토해 볼까요? 이 가입니다. 가인데 발음이 이제 몇 개 있습니다. 이쪽은 가로 발음이 납니다. 여기에는 하로 발음이 나요. 여기에는 아로 발음이 나고 여기는 기로 발음이 납니다. 이, 이것이 이 발음 기호를 잘 알아야 글자를 어, 추측해서 맞추더라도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자, 성가, 노래가, 노래가. 자, 이것은 가혹하다 할 때 가짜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막 꾸짖는다는 뜻이에요. 말을 입을 다 더 붙였습니다. 그래서 말을 더 크게 해서 꾸짖는다. 양심의 가책이 든다. 뭐 그럴 때. 예. 이것은 나무가지 갑니다. 우리가 고사성어에 보면 남가일몽이라는 그런 고사성어가 있는데 남쪽으로 뻗는 가지 그런 얘기입니다. 가지입니다. 하, 어찌. 이것은 물하입니다. 황하를 얘기하죠. 물하. 황하가 이렇게 크게 굽어서 흐름으로 이런 모양이 생긴 모양입니다. 이것은 맨다는 뜻의 멜하예요. 짐을 맨다. 이것은 글쎄요, 아첨한다 또는 아편인, 아편이다, 악교다 할 때 쓰는 언덕아자가 됩니다. 네.
이것은 이제 가 위에 사람이 걸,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기할 기자, 붙일 기자, 말탈 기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한자들이 이렇게 되면 조금씩 사실은 어려워지는데, 어, 그렇더라도 그때그때 한자 한자 제대로 배우면 대략 발음은 또 구분할 수 있습니다. 네. 뭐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건 아니겠죠. 네. 오늘 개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